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이에요. 요즘 코로나십구로 걱정이 많으시죠? 저희가 이 코로나십구가 진행되는 와중에도 좋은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해요. 딱 일 년 전이었죠. 저희가 단편영화 저스티스를 촬영하게 되었는데 그 영화가 이제 러시아 국제영화제에 초청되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 주최 측에서 오게 된 메일인데요. 비행기 티켓이나 숙박, 뭐 비자까지 다 제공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포스터는 이제 저희가 출품하게 된 포스터입니다. 정말 제가 살면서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나 하는데 정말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약속처럼 꼭 아이스크림 사드릴 테니까 코로나십구가 끝날 때까지 모두 다 건강하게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정말 모두 다 보고 싶습니다. 저희가 볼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다들 안녕!